자, 오늘은 보쉬의 프리미엄 공구라고 할 수 있는 무선 충전 그라인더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모델명은 GWS 18V 100SC이고요. 제가 얼마 전에 구매했는데요. 먼저 상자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먼저 본체가 있고요. 네. 그 다음에 배터리가 두 개 들어있고, 네, 보조 핸들, 네, 충전기, 네. 그 다음에 connectivity라고 해서 핸드폰과 블루투스로 연결되는 모듈이죠. 네. 먼저 구형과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. 제가 몇 년 동안 애용하던 건데요. 길이가 구형에 비해서 좀 더 길어졌습니다. 한 배터리 하나 크기 정도. 그리고 무게도 약간 더 증가한 것 같고요. 네. 그리고 개선된 점이 있다면 이 손잡이 부분이 이렇게 오목하게 가느다랗게 변했습니다. 이 손이 작은 사람들은 이렇게 딱 잡았을 때 이게 꽉 쥐어지지 않는 그런 단점이 있었는데, 신형은 그런 부분을 확실하게 개선을 잘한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잡기가 아주 좋아졌죠. 그리고 또 무엇보다도 달라진 점은 이 안전 커버가 공구 없이 이렇게 장착이 된다는 거죠. 그리고 이렇게 위치 조정도 가능하고요. 네. 이 점은 정말 좋아진 것 같습니다. 이게 보통 현장에서 일하시는 분들이 이게 너무 번거로워서 이 안전 커버를 대부분 이렇게 벗기고 사용하는 경우가 대부분이거든요. 물론 저도 그랬고요. 네. 네. 그리고 또 달라진 점은 1, 2, 3단계 조절이 되고요. 네. 그 다음에 LED가 들어와서 야간에 작업하기가 아주 좋습니다. 네. 그럼 한번 작동을 시켜 볼게요. 네.
자, 이렇게. 그리고 이 제품은 소프트 시동이라고 해서 부드러운 시동도 가능하고, 그 다음에 3단으로 가면 이 전기급 그라인더의 출력이 나옵니다. 이게 전기 그라인더죠. 그 다음에 connectivity를 소개시켜 드리면, 이쪽을 열게 되면 500원짜리로 모듈을 이 안에 삽입할 수 있죠. 아직 제가 핸드폰하고 연결을 못 시켰는데, 먼저 그러면 제가 가지고 있는 다른 공구로 한번 시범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게 무선 햄마드릴인데요. 핸드폰을 켜면 이제 여기, 자, 제 공구가 여기 등록이 돼 있어요. 그래서 딱 하면 이제 이 햄마드릴과 핸드폰이 블루투스로 연결이 되는 거죠. 그래서 이렇게 누르면, 이렇게 한번 움직여주면 이제 핸드폰에서 인식을 하거든요. 그럼 이제 공구의 상태를 핸드폰으로 확인이 됩니다. 여기서 뭐 배터리라든가 그 다음에 뭐 기능을 조정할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이상 유무를 핸드폰으로 편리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네. 나중에 이 햄마드릴에 대한 리뷰도 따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킥백 컨트롤이 어떤 기능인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이렇게 공구가 알아서 과부하가 걸렸을 때 스스로 멈추는 기능입니다. 네. 이 전기 그라인더는 그런 기능이 없기 때문에 위험한 거죠. 네. 그리고 또 공구를 떨어뜨리거나 했을 때도 자동으로 멈추고, 네.
그리고 신형의 경우에는 6.3A 에너레이서 배터리를 써야만 전기급 출력이 나오는 겁니다. 이런 낮은 암페어의 배터리를 쓰게 되면 전기급 출력은 안 나오죠. 그래도 쓸만하긴 하지만, 충전 그라인더의 단점이라고 하면 가격이 고가라는 겁니다. 일반 전기 그라인더에 비해서 한 7, 8배의 가격 차이가 나요. 그렇지만 현장에서 가장 위험하고 잘 다치는 공구가 이 전기 그라인더이고, 그렇기 때문에 비싼 가격을 주고 살 만한 가치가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무선 그라인더는 감전의 위험이 없어요. 저는 이제 물기가 있는 곳에서 많이 작업을 하는데, 이 전기 그라인더는 잘못하면 감전되기 때문에 감전되는 순간 또 떨어뜨리고 그러면서 다치게 되는 거거든요. 멈추질 않아서. 그렇지만 충전 그라인더는 그럴 일이 없습니다. 그래서 안전성 면에서 정말 좋은 제품이죠. 자, 이상으로 제가 간단한 리뷰를 해봤습니다. 제 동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, 만약 마음에 들지 않으시면 싫어요를 누르셔도 괜찮습니다. 이상으로 짧은 리뷰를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.